여러분에게 소개드릴 양말은 남성용 스포츠 양말 단목, 짧은 양말이라는 얘기죠. 예, 색상은 흰색, 그리고 회색, 그리고 검정, 기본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가장 무난하고 가장 선호하고 가장 잘 나가는 네, 스포츠 양말 칼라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회색, 예, 저를 기준해서 우측 회색, 그리고 중앙 백색, 그리고 검정 세 가지입니다. 네, 여성 양말과 똑같은데요. 단지 사이즈만 좀 차이는, 남성용은 크잖아요. 여성용은 좀 적고, 네, 확연히 표가 납니다. 네, 우측 제가 들고 있는 흰색 우측, 이거는 여성, 이건 좌측 남성. 예, 비교하면 이렇게 확연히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 나죠. 그래서 똑같아요. 디자인 품질 같은데 색상도 같고, 색상도 이제 딱 세 가지 같은데 이렇게 사이즈만 좀 차이가 난다는 거. 남성용, 여성. 그리고 지금 소개드리는 거는 여성 거는 지금 소개해드렸고, 남성용 지금 소개드릴 똑같습니다. 설명 같고 같은데 지금 남성용은 네, 마네킹이 이렇게 큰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성용 똑같아요. 단지 사이즈만 좀 커가지고 같다는 거. 예, 이렇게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나죠. 남성은 발이 크기 때문에, 발이 크다 보니까 목이 좀 올라간 거, 긴 거 같이 보이는데 발이 크면은 또 신으면 쫙 똑같습니다. 여성 사이즈 길이나 같은데 단지 목, 예, 사이즈만 좀 차이가 난다는 거. 길이, 목 길이 같습니다. 같은데 발이 크다 보니까 목이 좀 길어 보이는 천만에 똑같습니다. 네, 신으면 쫙 옆으로 퍼져야 되기 때문에 같은데 신었을 때 이 모양 똑같습니다. 남성용 마네킹이 없어서 여성용으로 대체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신는 모습을 보셔야 직성이 풀리고 또 그러기 때문에 직접 신어 보여드렸는데 대신 남성건 네, 마네킹이 없어서 여성거로 대체한다는 것. 네, 역시 이것도 펼쳐보면은 안쪽이 타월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용적이죠. 예, 밖으로 나오면 먼지가 달라붙고 반복되는 일인데 먼지가 달라붙고 실용적이 못 되는데 안쪽으로 되어 있어서 실용적이죠. 그리고 땀 흡수가 잘 되고 오래 걸어도 발이 편하고, 예, 쿠션이 있어서. 그리고 예, 고실고실 좋습니다. 여러분 요즘 둘레길 기가 막히게 잘 해놨잖아요. 예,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이 얼마든지 성의만 있으면 자기 건강을 얼마든지 챙길 수 있습니다. 예, 산 걷는데 예, 습도 또 바람 공기 등등해서 아주 상쾌 한번 걸어보십시오. 예, 걸어보신 분들은 얘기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거기에다 덧붙여서 또 지자체에서 갖은 또 헬스 기구를 잘 마련해 놓아 가지고 여러분이 조금만 좀 열심히 하시면 살아가는데 또 병원 신세 안 지고 건강하게 삶을, 예, 여생을 보낼 수 있다는 것. 특히 제가 좀 뭐 하는 거는 저 용마산 팔각정에 가시면은요, 헬스 일반 이런 시내에 없는 또 둘레길에 없는 헬스 기구가 너무너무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조금만 짬을 내 가지고 용마산 좀 그래서 아무래도 둘레길보다는 약간 경사가 돼 가지고 진짜 좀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좀 산을 높은 산을 많이 타보신 분들은 그게 무슨 산이냐, 예, 둘레 뭐야 언덕배기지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천만원 제가 둘레길 걷다가 용마산을 가보니까요, 그 팔각정 가보니까 굉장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진짜 완전히 숨이 차고 좀 운동이 되더라고요. 제가 좀 소홀해가지고 요즘 먼 산을 못 가고 있는데, 과거에 먼 산 갈 때는 정말 어느 분 말씀 맞다나 언덕배기에 불과하고 정말 저 아주 쉽게 올랐는데 요즘 너무 운동이 부족한가 봐요. 먼 산을 못 가가지고 좀 숨이 차더라고요. 둘레길은 예, 나름대로 좀 걸음이 경보가 돼가지고 많이 잘 걷는데 이게 팔각정 가는데 약간 둘레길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역시 높은 산 경사진 데를 가야 진짜 운동이 되는구나. 피부로 여러분 한번 신어보시고 해보세요. 네이버 검색창 킹사에 들으십시오. 그리고 구경하십시오. 여러분이 필요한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칼라는 세 가지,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 예, 한 가지 칼라도 가능하고, 그리고 색상이 나는 이렇게 검정, 흰색, 그리고 회색 이렇게 세 가지를 골고루 신고 싶어 하신 분들은 네, 이렇게 세 가지 섞어서 가능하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네, 후면을 보시면 이렇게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예, 혼용률, 그리고 예, 세탁 시 주의사항, 그리고 예, 상표가 Made in Korea, Made in Korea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예, Made in Korea 밑에 나와 있죠. 원래 다른 데는 좀 크게 나오는데 여기는 좁게 나왔네요. 상표가 크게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긴 게 싫어, 나는 너무 짧은 게 싫어, 나는 그래도 단목 이 정도는 신어야 흘러내리지도 않고 돌지도 않고 벗겨지지도 않고, 여기는 또 특별하게 가운데를 예, 돌지 말라고 중앙 밴드 처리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가운데 중앙에 예, 이렇게 마네킹 신겼을 때는 확연히 여러분이 직접 신었을 때 이 중앙이 좀 깊잖아요. 그래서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겠지만은, 그래서 이거를 돌지 말라 놓으시면 쫙 쳐주는 부분, 여기는 밴드 처리를 좀 예, 넓게 일반 양말은 이 정도 되는데 아예 한 두세 배 되네요. 해서 예, 격렬한 운동 또 많이 걸어도 지장이 없도록 밴드 처리를 했습니다. 네, 눈으로 확인이 되죠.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안에 타월 처리가 됐다는 거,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여성용 PR할 때 똑같습니다. 같습니다. 예, 네이버 검색창 킹사에 들으십시오. 그리고 구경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서 이것뿐이 아닙니다. 다른 양말 모두 국산입니다. 여러분이 선택 구매해서 한 번만 테스트해 보면, 아, 과연 요즘 모두 10중 8구는 중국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 특별히 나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우리 국산 물건 얼마나 좋습니까? 차원이 다릅니다, 중국산하고는. 그래서 국산을 한번 신어보시게 되면은 제 물건을 여러분이 직접 킹삭에 들어오셔가지고 구매하셔서 실제 신어보시면 제 말이 정말 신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